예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어, Urban Ministry 채널입니다. 예, 오늘은 좀 음, 특별한 어, 커뮤니티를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. 예, 제가 사는 북버지니아 이 지역에 이제 폴스처치나 아니면 알링턴이라고 하는 지역이 있는데, 이 지역에는 아, 베트남 음, 커뮤니티가 있습니다. 사실 이 베트남 커뮤니티 하면은 어떤 분들이냐 하면, 아, 베트남 전쟁 때 천구백칠십 년대 초에 중반에 있었던 베트남 전쟁 때 이제 미국이 결국에는 패전을 하고 후퇴를 하잖아요. 그럴 때 이제 보트를 타고 미국, 어, 그 베트남을 탈출해서 뭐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겪고 미국에 들어온 사람들이에요. 그래서 미국에서 당시에는 <clears throat> 이분들을 위해서, 어, 알링턴이나 폴스처치, 폴스처치하고 이제 알링턴이 같이 붙어 있는 지역입니다. 그래서 요 끝에 해서 거주 구역을 만들어요. 그래서 집을, 거주할 수 있는 집을 주고, 어, 그리고 이제 정착금 지원을 좀 해주고, 어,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조세, 세제, 세금을 이제 감면해주는 그런 혜택을 주게 됩니다. 그래서, 어, 지금도 이제 베트남, 그때 베트남 전쟁 이후에 피난 온 일 세대 분들이 하시는 식당들이나 그런 곳들은, 사업장들은 세금을 내지 않는 경우가 좀 있어요. 그래서 이 지역에서는 그 이런 베트남 이민자들을 위한, 아, 비영리 단체 커뮤니티를 이렇게 케어하는 그런 비영리 단체가 있는데, 그 단체 이름이 이제 Boat People 에스오에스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, 어, 이민자들, 베트남 이민자들의 어떤 삶의 어려움이나 아니면 생활 적응 그런 것들을 도와왔고, 그리고 지금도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단체예요. 그래서 이 지역에, 에, 가시면 이제 베트남 커뮤니티를 볼 수 있는 곳이 Eden Center라고 있습니다. Eden Center라는 것은 말하자면 큰 하나의 쇼핑몰 같은 쇼핑센터인데, 어, 사이공 West, 사이공 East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나누어지게 돼 있습니다. 근데 Eden Center 이렇게 가시면요, 어, 거기에는 이제 주로 많았던 게 뭐냐면 베트남, 베트남 음식점. 그러니까 여러분 뭐 베트남 쌀국수 유명하고, 아, 많이 즐기시는 분들도 있습니다만, 베트남 쌀국수뿐만이 아니라 각종 베트남 요리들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각 요리점들을 그 베트남의 어떤 문화 그런 취향을 이렇게 살펴볼 수 있는 그런, 어, 곳이기도 합니다.
근데 요새 들어서 제가 여러분, 아, 한 십 년 정도 만에 다시 가 보게 됐는데 예전과는 좀 많이 달라졌어요. 왜, 뭐가 달라졌냐면 예전에는 거기에 딱 갔을 때에, 아, 레스토랑 아니면 그 베트남 분들이 많이 하시던 게 이제 네일이에요. 네일샵. 그래서 베, 레스토랑, 네일샵, 그리고 어, 뭐 beauty supply, nail shop 같은 걸 하는 supply 같은 가게들이 있었고, 그리고 또 베트남 물건이나 음식을 파는 조그마한 슈퍼마켓들이 좀 있었습니다. 대부분이 그, 그런 거기에서 딱 멈춰 있었는데, 아, 이번에 가봤을 때는 그것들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우선 네일샵의 숫자가 줄었습니다. 그리고 아, 베트남 식당들도 많이 줄었어요. 아, 베트남 식당들뿐만 아니라 요새는 이쪽 사람들한테 뭐 한국에서 버블티라고 그러나요? 그 보바티라고 하는데 보바티가 요새 유행입니다. 그래서 그 안에 이제 커피 전문점과 보바티 같은 찻집들이 꽤 많이 늘었어요. 어, 유명한 뭐 프랜차이즈 찻집부터 시작해서, 어, 뭐 베트남 커피 같은 것들을 파는, 그리고 베트남 커피만이 아니라 뭐 아메리카노 같은 스타일. 베트남 커피가 여러분 드셔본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사실 이제 커피가 굉장히 진해요. 그러니까 베트남 커피는 굉장히 커피에 연유를 탑니다. 그래서 굉장히 진하고 굉장히 달아요. 그래서 진하고 단 그런 커피를 파는데, 그래서 베트남 커피가 상당히 유명하기도 합니다. 그렇지만, 어, 프랜차이즈 같은 그런 형태로 있지는 않고요. 그러니까 대부분 어, 이번 가봤을 땐 보바티를 파는 그런 가게들이 많아졌습니다. 그리고 또 특이한 게 뭐냐면, 어, 한국 식당들, 한국식 바베큐 식당들이 들어가 있는 곳도 있어요. 어, 몽고식 뭐 샤브샤브 식당도 있지만 한국 바베큐 식당, 고기 뷔페 같은 그런 바베큐 식당들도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꼭 완전히 뭐 베트남 촌의 쇼핑센터라고 해서 베트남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예전에는 그랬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고, 어, 여러 가지를 받아들인다. 그리고 예전에 이 Eden Center에는 사이공이라고 부르는, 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? 사이공 East, 사이공 West라고 이, 이야기하는데 이제 사이공이라고 부르는 특별한 문화 공연장이 있었어요. 근데 이제 지금 가보니까는 이제 십 년 이후에 그 사이공 문화 공연장은 없어지고 그 자리에 굿포춘이라는 중국 마트가 들어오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중국 대형 슈퍼마켓이 자리 잡았고, 그러다 보니까 뭐 베트남, 작은 베트남 슈퍼마켓들은 이제 문을 닫게 되는, 그리고 그 업종을 변경하는 그런 일들이 생겼는데, 뭐 지금도 어, 거기에서 많은 베트, 베트남 식당들은 현금만 받습니다. 그러니까 세금에, 제가 아까 말씀드린 세금의 조세 감면의 어떤 혜택을 준다 그래서, 아, 카드를 안 받고 캐시만 받는, 현금만 받는 그런 식당들도 있어요. 근데 이렇게 어, 뭐라 그럴까, 업종, 단순하게 업종이 바뀐 것이 아니라 뭐 중국 사람들도 비즈니스를 시작하고 한국 사람들도 한국 가게를 열게 되는 이런 이유들은 이제 첫 번째로는 뭐 경제적인 그런 상황이 있겠죠. 계속, 어, 베트남, 어, 음식이나 아니면 베트남 네일샵, 뭐 베트남 물품점 이런 것만을 계속 고집해서는 Eden Center 전체를 채울 수 없기 때문에 이제는 뭐 경제적으로 이제 어려운 사람들이 뭐 자리를 빠-, 빼기도 하고 막 어떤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좀 더 다문화적인 그런 다양한, 어, 문화와 다양한 커뮤니티의 음식들이나 여러 가지들을 이렇게 접해야 될 필요성이 좀 있다라고 하기도 하고, 음, 또 다른 이유로는 그 아까 말씀드린 사이공 같은 문화 공간이 없어지는 거는 베트남의 전통 문화나 이런 것들을 계승하고 이게 다루는 사람들이 이제 수가 줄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. 이쪽도 마찬가지로요. 이제 이민 일 세대가 지나고 여기서 자란 이 세대들이, 어, 성장해서 성인이 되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, 어, 베트남의 전통 문화보다는 이 사람들은 뭐 미국에서 태어나서 미국에서 자라고 미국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인종만 베트남, 아시아계 베토, 베트남 사람일 뿐이지 실제로는 뭐 미국 사람이라고 봐야 되죠. 그러니까 이 베트남의 쌀국수보다는 뭐 맥도날드 햄버거를 더 좋아하기도 하고 뭐 이러면서 그 실제로 그 전통 문화 공연을 수행하고 그 퍼포먼스를 행할 수 있는 사람들의 숫자가 많이 줄었다. 그리고 베트남 전통 문화에 대한 어떤 그것을 보존하고자 하는 젊은 세대들의 어떤 관심이 좀 줄었다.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커뮤니티가 바뀌어가는 거죠. 말하자면 아, 자기들의 어떤 문화의 전통과 문화를 고수하던 그런 커뮤니티에서 조금 더 개방된, 아, 커뮤니티로 이웃들이나 아니면 다른 민족과 다른, 아, 커뮤니티와 이렇게 계속해서 소통하고 교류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어쩌면 이게 미국적인 다문화 그리고 어, 다인종 국가의 어떤 장점일 수도 있고, 뭐 베트남 전통의 모습들이 사라진다는 것으로 생각해서는 좀 아쉬운 그리고 안타까운 그런 모습이기도 합니다. 예, 그래서 오늘은, 어, 베트남 커뮤니티에 대해서, 어, 그리고 그 커뮤니티의 어떤 변화들에 대해서, 어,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Urban Ministry 채널이었습니다.